적은 것도 좀 덩어리가 느껴지지, 그죠?
제가 우리 공문 앞에 놔고 그 사람 있어요. 고맙습니다. 아, 제가 좋아요, 예뻐.
아이고, 너무 감사하지요.
저희가 이 동네 독거노인들이 많이 사는 동네인데 작년하고 재작년에는 연탄 봉사를 했어요. 집집마다 한 200여 장씩 해가지고 봉사를 했고, 올해는 이제 다음 주가 추석이니까 추석을 맞아가지고 쌀을 좀 갖고 왔습니다. 봉사는 하나의 생활이니까 어려서부터 봉사하라고 하면 나중에 커서까지 봉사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학생들 봉사 시간에 추가되지는 않지만 자발적으로 나온 학생들이니까 교육적으로 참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.
당연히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좀 바쁘고 이러니까 이런 걸 많이 참여를 못했는데 이번에 하니까 좀 많이 뿌듯하고 보람이 있어요.
고맙습니다.
아니, 맛있게 드세요.
예.
예.
고맙습니다.
아니, 아닙니다.
수고하셨어요.
아닙니다.
고맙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.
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니까 가져오기도 좀 힘들지요. 그런데 이렇게 나눠주시니까 고맙지요.
고맙다고 감사하다고 하시니까 뿌듯한 것 같아요.
이런 뜻깊은 봉사를 한 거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이렇게 괜시리 뿌듯했고 이런 기회가 있을 때마다 봉사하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듭니다. 이런 따뜻한 마음이 생기기를 또 바라고 또 이렇게 건강하신 모습으로 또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저희 학교가 원래 그 유한양행을 만든 유일한 박사님이 만든 학교입니다. 돌아가실 때 전 재산을 사회에다 다 전부 환원하신 분인데, 그런 정신을 가진 저희 학교니까 아마도 이제 이런 쪽에 좀 더 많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화이팅! 예.